몸이 나가고, 자, 나가고. 자, 이 어깨에 페이스면이 있다. 이렇게 친다 그랬잖아요. 허리에 페이스면이 있다. 이렇게 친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백스윙을 그립 끝으로 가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잖아요. 자꾸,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어? 여기 자꾸 집어넣으면 어때요? 이게 한번 오픈되고 열리고, 열리고 뒷땅이잖아요. 그죠? 자, 가서 들고 오세요. 공을 왼쪽으로 이렇게. 제가 자꾸 삼 번으로 치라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삼 번이 어디 있냐 이거죠. 어디? 삼 번 여기. 자, 봐봐, 여기. 저 같으면 이제 좀 업라이트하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 삼 번, 삼 번. 자, 봐봐. 삼 번 이렇게. 삼 번이 이제 또 여기 있는 분이 있어요. 좀 플랫하게 상관없습니다. 삼 번, 삼 번. 예, 저처럼 하든지, 예, 뒤로 가든지 상관없어요. 삼 번, 예, 삼 번. 대부분 공을 치러 가보면은 뒷땅이에요. 뒷땅. 뒷땅. 그래서 뒷땅도 안 치고 이제 바로 가면 좋잖아. 그죠? 백스윙 해서 삼 번. 그럼 일 단계 자꾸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어, 지금 오늘 영상은 어, 초보 딱지를 조금 띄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분들이 보면 좋아요. 예, 그 뒷땅 슬라이스를 고민하시는 분들, 자, 보세요. 자, 가서 쭉 하면은 삼 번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자, 이게 파리채다. 이게 파리채다. 파리채 자르고, 파리채 면이다. 이러면은 요 공 위에, 요 공 위에 봐봐요. 요 마크에 파리가 붙었어요. 여기 파리를 한번 잡아보죠. 파리를 쭉 와서 파리를 봐봐요. 파리를, 파리를, 파리를 이렇게 잡아보세요. 파리를 이렇게 잡아봐요. 이렇게 파리를 가만히 있고, 파리를 탕. 그러면 당연히 공이 왼쪽으로 가죠. 채가 보세요. 쭉 가서 탕 하면은 이렇게 이제 닫혀서 내려와요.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단 몸은 가만히 있고, 이 몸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파리채를 확실하게 가서 탕 해서 몸은 가만히 있고 파리채로 팔을 탁 잡아보는, 탁 잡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첫째 공이 왼쪽으로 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저 몸이 이제 나가라 그러잖아요. 임팩트 때 축을 잡지 말고, 어? 축을 잡지 말고 파리채가 이렇게 파리채 면이 봐봐. 파리채 면이 들어오면서 몸이 이렇게 나가보자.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자 봐봐, 앞으로 이렇게. 자, 파리채 면으로 팔을 잡으면서 이제 몸이 나가보는 거예요. 들고 탕. 그러면은 탄도는 조금 낮아도 이제 왼쪽으로 가던 공이 바로 가기 시작합니다. 자, 몸이 나가고, 자, 몸이 나가고, 몸이 나가면서 파리채가 오는 거예요. 몸이 나가고 파리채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out-in의 궤도를 한번 그려. 아웃, 아웃, in, 봐봐요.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라고. 이렇게. 자, 한번 해보자. 밖에서 탕, 네, 이렇게. 자, 첫째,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삼 번 헤드로 공을 치고, 파리채로 파리를 잡고, 파리채로 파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이 단계 파리채로 파리를 잡고 몸이 이렇게 나가보자고. 이렇게. 그러면은 파리채로, 파리채로 탕, 파리채로 잡고 몸이 나가보자고. 예, 몸이 이 채가 안 엎이도록. 몸이 나가게 되면은, 저 아웃인의 궤도를 그리고 몸이 나가게 되면은 봐봐요. 이 채가 안 덮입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페이스면이 안 덮여요. 예, 덮인다는 건 뭐예요? 덮인다는 거는 축을 잡고 이래 나오면 당연히 덮이죠. 이래 덮인다고. 축이 나가면서 파리채로 팔을 잡으면은 안 덮인다고. 정확하게 여기서 탁 임팩을 맞이해요. 이렇게. 그걸 한번 해보자고요. 파리채로 팔을 잡고 몸이 나가고 탕 잡아보고, 몸이 나가고 파리채로 탁 잡아. 예.
팔이채로 팔을 잡고 탕, 몸이 나가면서 이렇게 똑바로. 예? 이걸 좀 더 강력하게, 강력하게 몸이 더 빨리 나가고 팔이채로 에, 팔을 잡고 강력하게, 강력, 강력하게 한번 해볼게요. 예? 강력하게 팔이채로. 어, 강력하게 하면은 공이 더 떠요. 더 뜨고 더 멀리 가고 똑바로 가고. 이게, 예, 자, 봐봐요. 이렇게 팔이채로 팔을 잡고 몸이 나가고 더 나가고. 자, 이 어깨에 페이스면이 있다. 이렇게 친다 그랬잖아요. 허리에 페이스면이 있다. 이렇게 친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똑같은 원리예요. 예. 자, 팔이채로 팔을 잡고 탕 나가고 이렇게 나가고. 어, 이때쯤 되면은 이제 공이 탁 맞는 분들은 드라이브는 어떻게 해요 이러잖아요. 드라이브 아직 하지 마시고, 예, 아이언으로 먼저, 예, 아이언으로 먼저 하시고 그 다음 드라이브 돼요. 저절로. 자, 팔이채로 팔을 잡고 탕 몸이 나가고, 몸이 제가 지금 여기까지 나왔어요. 여기까지. 여기 있던 머리가 여기까지 나왔어요. 왼쪽, 왼쪽 발등 위에 머리가 가 있어요. 자꾸 머리를 이렇게 잡지 말고, 자, 이렇게 통상 축을 잡고 이렇게 자꾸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자꾸 열리고 뒷땅을 치니까 손목으로 릴리스를 해버리잖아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왼쪽으로 가도 그래 왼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팔이채로 팔을 잡고, 자, 봐봐요. 백스윙 하던 대로 하고 탕 봐봐요. 탕 팔이채로 탕, 이 공 앞에 여기, 자, 봐봐요. 탕 공 앞에 여기 탕, 이 공 뒤에 말고, 자, 공 앞에 공 앞에 때려보는 거예요. 팔이채 탕 이렇게 나가고 하고, 이걸 좀 더 강력하게 팔이채로 팔을 잡고 나가고 탕 나가고, 이렇게 팔이채로 팔을 잡고 나가고.
좀 강력하게 좀 이렇게 좀 나가고 나가고 이렇게 엎어치는 거하고는 개념이 틀려요. 엎어져. 이 삼 번 헤드로 공을 쳐, 헤드로. 제가 몇 번의 공을 쳤는데, 예, 뒷땅을 치면 안 돼. 뒷땅을 제가 안 치잖아, 그죠? 파리채로 탕. 무조건 앞땅을 치는 거예요. 앞땅을. 파리채로 공을 잡, 팔, 팔을 잡고 나가고 나가는 거예요. 예? 음. 자, 파리채로 팔을 잡고 잡으면서 나가고 나가고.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좋아요. 말이 많이 몸이 나가면 나갈수록 제가 더 앞에 떨어져요. 이렇게. 자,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더 앞에 떨어져요. 이렇게 더 앞에. 자꾸. 자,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더 앞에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공을 보세요. 나가고 뒤에 잡지 말고 나가고 나가고, 예, 몸 높이를 유지하고 유지하고 이렇게. 응? 파리채로 공을 잡고 나가고 강력하게 나가고 잡고, 예. 음. 나가고 나가고 이렇게 오지 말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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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예. 파리채로 팔을 잡고 나가고 앞으로. 이렇게 심하게 하면 할수록 더 좋아요. 파리채로 팔을 잡는 동작을 심하게 하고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너무 강하게 안 치셨대요. 이 힘하고 헤드가 떨어지는 이 힘하고 이 힘하고 이 힘하고 이 힘하고는 이 힘하고는 틀립니다. 예, 그래서 너무 세게 안 치셨대요. 나가고 나가고. 예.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파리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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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채로. 자, 파리채로 할 때 몸이 나가고 나가고.